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 이거 여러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죠? 어디서 나오는 이야기인가요, 이게? 글쎄요, 어디선가 들어본 듯 하네요. 그러신 분도 있고 바로 정답을 말하는 분도 계시는데, 우리가 평소에 이 책을 좀 많이 읽어야 돼요. 책을 좀, 물론 이제 성경책을 많이 읽어야 되지만은 성경책 말고, 어, 우리가 이제 일반 서적도 읽어야 되고, 이 교보문고라든가 이제 기독교 서점 같은 데 보면은 이제 베스트셀러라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읽는 책들, 그런 책도 좀 읽어야 되고, 자기의 그 관심 분야나 취미에 관한 이런 책들도 좀 읽어야 되고, 그러니까 요즘 이제 한국에 보니까는, 어, 아주 그게 도서관이 많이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는 분들하고 대화를 나눠보면은 이렇게 지방인데도 자기 집 주변에 있는 그 도서관을 찾아가서, 예, 공짜라 그래요. 그 책을, 어, 대여해가지고 보기도 하고 그 자리에서 보는 거야. 그 자리에서 쭉 시간 내가지고 이렇게 보고 또 자기 나름대로 그런, 어, 귀한 시간을 갖기도 하는데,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 이게 이제 리차드 바크가 쓴 갈매기의 꿈이라는 그런 책에 나오는, 어, 이야기입니다. 이 갈매기의 꿈이라고 하는 이 책은 이제 세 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예, 일반적으로 이제 우화로 평가가 되고 있, 있죠. 거기 보면 이제 책 중간중간에 이제 사진도 나오고 얇아요. 책이 이렇게 두꺼운 책은 아닌데, 예, 갈매기 사진도 나와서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이게, 에, 특이한 책이었던 것 같아요. 천구백칠십 년에 미국에서 이제 처음으로 출판이 됐는데, 천구백칠십삼 년도에는 이제 영화로도 나왔습니다. 혹시 이 메시지 듣는 분들 가운데서 그런 책이 다 있어요? <laughs> 그런 분이 계시면은, 에, 나중에 이제 집 근처에 도서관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가지고, 어, 또 갖고 계신 분도 많이 계시, 계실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 가운데서 그 책을 구해가지고 한번, 한 번 정도, 얇은 책이니까 한 번 정도 이게 무슨 내용인가 이렇게 보면 아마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갈매기의 꿈이라는 것은 이 자유에 대한 것이 이제, 어, 주요 주제인데, 자유의 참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 어, 비상을 꿈꾸는 한 마리의 갈매기가 나와요. 갈매기. 그러니까 인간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갈매기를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 책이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 굉장히 특이한 책이었어요. 이 자유의 참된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 비상을 꿈꾸는 이 한 마리의 갈매기를 통해서 인간 삶의 그 본질이 뭐냐, 인간 삶의 본질을 상징적으로, 어, 그린 이 감동적인 소설이었는데, 이 우리의 주인공 갈매기가 이제 왕따를 당해요. 다른 갈매기들의 따돌림을 받는데 그 왕따에도 흔들림이 없이 꿋꿋하게 자신의 꿈에 도전하는 이 우리 주인공 갈매기의 인상적인 모습을 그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어, 인생의 자기 완성의 소중함이 무엇인가, 이것을, 에, 전달하는 그런 소설인데, 여기서 이 리차드 바크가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는 이 삶의 진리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책을 읽는 어, 독자들에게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만 매달리지 말고 멀리 봐라. 멀리 앞날을 내다보면서 마음속에 꿈과 이상을 간직하며 살아가라. 이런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리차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에 대한 어, 메시지를 우리가 인생에 적용시킨다면 비전을 가지라는 거죠. 비전을 원대하게 갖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라. 비전을 갖고 어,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큰 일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은 하나의 그 이론적인 거고, 우리의 현실에서는 사실 나이가 이제 삼십만 넘어도 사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만 돼도 꿈과 비전이라는 용어를 잘 사용하지 않아요. 꿈과 비전이라 그러면 대개 이제 십 대, <laughs> 십 대라든가 이십 대를 향한 메시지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꿈이 없으면 죽, 죽은 거예요. 성경에도 분명히 말하잖아요. 꿈이 없는 백성은 죽은 백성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반 사람도 아니고 믿음의 사람이고 소명받은 사람들인데 선택받은 사람에게 꿈과 비전이 없다. 이거는 헛된 인생을 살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인생 살아가면서 어디다가 비전을 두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 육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사 절에 보면은 인생의 비전을 달리하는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이런 시각에서 보면 참 재밌어. 성경에. 성경이 이제 소설도 되고 또 우리 인생의 지침서도 되고, 그러니까 성경이 제일 중요한 건데 성경만을 볼 게 아니라 또 이렇게, 어, 리차드 바크가 쓴 갈매기의 꿈 같은 이런 책도 좀 읽으면서, 어, 성경을 깊이 있게 연구하면은 참 재미도 있고 유익하고 은혜 충만, 말씀 충만한 그런 시간들을 우리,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사 절 찾으셔가지고 한번 쭉 읽어보시면서 제가 이십오 절 한 절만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여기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어, 이십사 절부터 시작이 되는 건데 사실은 제가 이제 이십오 절 읽었지만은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이 이제 하나의 큰, 어, 패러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는, 어, 성경을 이제, 어, 의미 있는 내용을 읽으면 좋겠지만 가급적이면 그 한 패러그래프씩 여러분들이 읽으면 좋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가 하나의 주제인데 여기서 말하는 그 주요 메시지는 뭐냐면은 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돈이라든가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도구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삶에 필요한 하나의 도구라는 거죠. 한국에서도 보면 이제 명품, 명품카 차, 타고 다닌다고 외제차죠. 외제차 타고 다닌다고 펌 잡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그게 이제 하나의 삶의 도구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칠십, 팔십, 구십, 죽을 때가 다 돼도 이 운전을 하지 못하면, 차를 몰지 못하면 생활이 안 된단 말이에요. 미국이 이제 땅이 넓기 때문에 한국 같으면 이제 자기가 아파트에서 내려와 가지고 바로 구멍가게도 가고 슈퍼도 가고 이십사 시간 편의점도 가고 다 이렇게 할 수가 있지만, 미국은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자기 집에서 차를 타고 슈퍼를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만큼 땅이 넓고 이게 구분이 구획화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라고 하는 것, 재물, 명품 차 이런 게 사실은 생활을 위한 도구에 불과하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만이 인생의 유일무이한 주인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이렇게 성경은 우리들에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육 장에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 나온다고 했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현실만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내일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또 마지막으로 영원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리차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을 보면 대부분의 갈매기들이 이제 갈매기가 주인공이에요. 그 책은. <laughs> 대부분의 갈매기들이 그 그들의 삶의 최대의 목표를 물고기를 잡는 데 목표를 두고 살아갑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물고기를 잡아 먹음으로써 그들의 배를 채우는 것을 최고의 만족으로 삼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변의 사람들, 어, 나 자신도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도 몰라요. 오직 현실의 만족을 인생의 최대의 목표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무엇을 먹을까? 오늘 뭘 먹을까? 오늘 뭘 마실까? 오늘 무슨 옷을 입을까? 이렇게 염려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어떤 꿈이 없습니다. 현실이 만족스러우면은 그걸로 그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일을 하는 목적도 자아를 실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먹고 마시고 입기 위해서 모든 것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현실주의자들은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가 해결이 잘 되지 않으면 좌절하고 낙담하게 된다. 자, 여러분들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금 죽어 썩어질 우리 육체의 만족을 위해서 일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마태복음 육 장에서 말하는 이 인생의 두 번째 부류는 내일 일을 염려하는 사람들입니다. 삼십사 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 인생들 대부분이 여기에 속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람들은 좀 더 나은 투모로우, 내일의 삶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현재가 조금 힘들고 어렵다고 그래도 인내하고 참고 절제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연구해 보면 이렇게 내일을 위해서 현재를 희생하고 절제한 사람들에 위해, 사람들에 의해서 인류가 발전해 왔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까지만 생각해도 사실은 대단한 거예요. 현실에 만족하지 않고 어, 내일을 준비하면서 절제하면서 인생을 살아간다. 근데 분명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일을 생각하는 인생을 살아야 되지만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신앙의 삶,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원대한 꿈과 비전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말하는 그 인생의 세 번째 부류는 영원을 위해서, 영원, 영원을 위해서 이터널 라이프, 영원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추구해야 될 궁극적인 삶이 바로 이런 삶입니다. 아이쿠 하면서 내가 이제 궁극적으로 가야 될 길을 찾았네 하고 이제 환호를 부르는 분도 계시는데 참 대단하십니다. <laughs> 현재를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은 허무하다. 또 내일을 위한 삶도 현재를 위한 삶보다는 낫다고 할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볼 때 허무하다는 점에서 현재를 위한 삶과 다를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이 세상에서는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없다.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전도서 읽어보면 여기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말씀, 권면의 말씀들이 많이 나오는데 전도서 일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서, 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이렇게 말하면서 이 세상에서는 참된 만족이 없다. 이걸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는데 성경에서 말씀하는, 아, 말하는 그 진리의 말씀은 이 세상에서 참된 만족을 누리려고 그러지 말고 영원을 구하는 삶을 아, 추구하라. 참된 만족을 얻기를 원한다면은 영원, 영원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원을 구하는 삶이라는 것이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거기에 대한 해답이 성경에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질문을 하고 해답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해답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거죠. 그게 이제 육 장 삼십삼 절에 나오는 그 메시지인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된 만족을 줄 수 있는 창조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세상이 주는 만족은 잠깐, 잠깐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주는 만족은 영원하다. 세상이 주는 만족과 비교할 수가 없다. 놀랍고 크다. 이 사실을 알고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특별히 선교 사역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물질로 도와야 됩니다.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본다. 이건 정말 어, 당연한 진리지만 어, 이런 당연한 말씀, 진리를 알고도 그것을 실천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왜냐하면 높이 날기 위해서는 현재의 만족을 포기하고 오히려 수많은 시련과 풍파를 겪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인생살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현실에 만족해서 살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지만은 자신의 잠자던 영혼을 깨우고 어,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자기가 알지 못하는 미지의 세계, 놀라운 세계, 꿈과 희망이 가득한 곳을 향해서 나아가기 위해서는 시련이 닥치는 거예요. 자, 오늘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오늘은 뭘 먹을까? 오늘 맛집 검색해가지고 거기 한번 찾아가 보자. 진짜 오늘 명품 인생을 살아보자. 아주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머무르지 말고 우리의 눈을 높은 곳에 두어야 됩니다. 영원한 곳에 우리의 눈을 고정시켜야 됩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영원을 어, 구하는 인생을 통해서 참 만족을 얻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놀라운 선택을 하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